대표님, 저번에 에어비앤비를 하게 되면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높다고 말씀하셨었는데 이번에는 성공 사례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네, 맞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성공 사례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서울 마포에 해서 그 수강생 세팅 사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사진 보시면 기존에 여기 깔끔했었던 집에 마포고 화장실도 깔끔하고 내부도 깔끔하고 뭐 싱크대나 이렇게 좀 깔끔했었던 이런 집이었습니다. 마포면은 에어비앤비 예약률이 너무 좋습니다.
그 이유가 있을까요?
마포는 왜 예약률이 좋으냐면은 마포, 뭐 신촌, 연남동, 홍대 이런 쪽에 외국인들이 많아요. 그리고 뭐 명동, 그 종로 이런 게스트하우스는 매출이 뭐 몇 천씩 하는 데들이 많을 정도로 예약률이 엄청나게 좋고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오고 한국인들도 많이 옵니다.
그럼 레드오션이겠네요.
이게 레드오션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어렵지만 그 정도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공급은 부족한데 수요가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매출이 엄청 좋습니다.
어,
왜 이게 돈이 되냐면은 에어비앤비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방 하나짜리 모텔은 엄청 많잖아요. 근데 방 두 개짜리 모텔은 없거든요. 그러면 일반적으로 경쟁 상대에서 구십칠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봐야 돼요. 저희는 방 두 개 이상 있는 가족 단위, 그리고 이제 뭐 여러 명 오는 단체 위주로도 충분한 메리트가 있고, 그리고 요즘에는 두 명이더라도 방 두 개짜리를 찾는 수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에어비앤비가 왜 장사가 잘 되냐고 보면은 주변에 근처에 모텔이든 뭐든 숙박업이 전체 없어지기 전까지는 에어비앤비는 살아납니다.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사진 계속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으로 있는 거, 이분이 또 셀프로, 저희 수강생인데 셀프로 이렇게 해서 페인트 칠도 하셨어요. 셀프로도 하시고 여기 싱크대도 하나 만드시고 조명도 셀프로 다시고, 대부분 이거 셀프로, 이거는 업자를 불러서 한 부분이지만 여기 있는 페인트나 이런 부분들은 셀프로 하셨어요. 조명 같은 거는.
그럼 그런 비용을 많이 절감하셨겠네요.
네, 비용 절감들도 많이 되셨고요. 이분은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. 요즘에는 숙소가 좀 깔끔하고 예쁘면 예약률이 훨씬 더 찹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창고 있고 거실, 화장실, 주방, 방 둘, 방 하나, 이게 기본 구조. 에어비앤비 허가를 받으려면 이런 그 도면을 그려야 돼요. 이거 못 그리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제가 뭐 그려드리는 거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침대 사이즈, 싱글, 슈퍼 싱글, 더블, 퀸, 킹, 라지 킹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. 뭐 냉장고, 전자레인지 필요하죠. 그리고 기본 뭐 세탁기도 이 안에 넣고요. 여기는 가스레인지 이렇게 좀 해놨고요. 침대 하나에 만들어놨고 여기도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. 이 정도 숙소면은 뭐 가고 싶은 숙소 느낌이 들죠. 네.
이 정도 인테리어를 셀프로 한다고 하면 이런 가구들 다 포함해서 예산을 어느 정도 잡으면 될까요?
네. 예산은 여기가 셀프로 했기 때문에, 여기는 이제 싱크대를 했기 때문에 싱크대 비용은 들어갔지만 나머지 가구나 이런 건 다 당근이나 중고로 이용했기 때문에 비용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하로 되게 됩니다. 엄청 저렴하게 진행이 됩니다.
한 제 예상으로는 이백만 원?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싱크대를 안 했으면은 제가 봤었을 때는 한 이백 이하로도 세팅이 끝났을 그런 물건인데, 싱크대 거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일부 좀 붙을 수 있죠. 딱 봤었을 때 완전 뭐 공주방, 왕자방처럼 예쁘게 만들어놨는데 공간만 확보해 놓으면은 뭐 스타일링이랑 그런 거는 좀 조금씩 바꿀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합법적인 에어비앤비의 가치는 엄청 올라갑니다. 그거에 대해서는 합법적인 에어비앤비가 권리금 삼천, 오천, 일억씩 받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마포에 이 정도 사이즈의 빌라면 월세 보증금을 얼마에 세팅했고, 그리고 하루에 얼마 정도?
여기는 월세가 한 팔십만 원 정도의 저희 그 수강생분은 이거를 드신 어, 그런 사례고요. 평균적으로 마포에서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그 숙박의 금액은 뭐 평일 기준은 뭐 팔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, 그리고 주말 기준은 십오에서 이십 정도, 이 정도 나옵니다.
그럼 평일 기준으로 했을 때 팔 일만 손님을 받아도 월세는 이제 회수를 할 수 있다는 거네요.
네. 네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주말만 받아도 뭐 일주일에 이십만 원 치면은 사 일만 해도 거의 뭐 본전을 뽑고 나머지 추가적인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럼 마포구가 위치가 좋다고 하셨는데 이런 좋은 위치에 에어비앤비를 구하게 되면은 예약률이 몇 프로 정도 될까요?
마포나 이런 쪽들은 대부분 어떻게 꾸미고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 틀린데 평균적으로 뭐 팔십 퍼센트 이상, 팔십 퍼센트에서 뭐 구십 퍼센트도 성수기 때는 거의 풀 부킹이 되는 거고요. 비수기에도 수익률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리고 내가 가격을 좀 더 뭐 저렴하게 하는지, 뭐 슈퍼호스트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뭐 게스트가 좋아하는 숙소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예약률이 좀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.
그럼 집만 잘 구하면 비수기 때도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.
성공률 구십오 퍼센트의 안정적인 그런 비즈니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고, 이 서울의 에어비앤비 장점은 한국인도 받을 수 있어요. 내국인도 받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외국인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서울 정도면은 에어비앤비만 돌려도 한국인도 받고 외국인도 받는데, 한국인은 이제 위홈을 통해서 이제 받는 건데 예약률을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예약률이 좀 떨어진다고 하면은 아고다나 뭐 부킹닷컴 이런 데 연결해서 연동하면은 예약률을 조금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.
아고다, 부킹닷컴, 위홈 이렇게 제가 잘 모르는 것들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그것도 이제 다음 영상에서 같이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그런 부분들도 풀어드리고 돈이 될 만한 내용에 대해서 지금 이런 사례나 이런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씩 좀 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.